순교자 주기철 목사님께서 섬기셨던 교회가 평양에 있는 산정현 교회입니다. 그 교회는 한국 역사에 길이 남을 유명한 인물들이 나온 교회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 교회에서 고당 조만식 장로님이 나오셨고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나오셨습니다. 그 교회를 섬기는 대들보 역할을 했어요. 그 중에 유계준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요. 그 장로님은 23살 때 거리에서 전도하던 서양인 선교사 세뮤얼 마펫 선교사님을 전도한다고 가서 때리려고 그렇게 갔었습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혀서 큰 감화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이렇게 23살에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다가 45살에 그 산정현 교회의 장로님이 되셨습니다. 장로님은 주기철 목사님이 신사참배를 해서 감옥에 갇혀서 고통받을 때 끝까지 그 가족을 돌보아 주신 분이었습니다. 유 장로님은 북한 공산 정권 아래에서 가족들은 모두 남한으로 내려보냈어요. 그리고 끝까지 교회를 지키시기 위해서 남았습니다. 그 후에 북한군이 산정현 교회를 가만히 공장을 위해서 내어놓으라고 하니까 성도들이 열심으로 헌금해서 한 것을 어떻게 공장으로 내놓느냐 거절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결과로 6.25 발발 전날 6월 24일 날 대동강변에서 언덕에서 순교하셨습니다. 우리의 작은 생각에는 아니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신앙을 지켜온 대가가 뭐 그런 것이냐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때만이 아니라 그 후손들에게 놀라운 은총을 축복을 베풀어 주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계준 장로님 슬하에 6남 2녀가 있었다고 그래요. 아들 6분이 모두가 다 교회를 섬기는 장로님이 되셨고 따님 2분은 권사님이 되셨는데요. 그 6남매 중에 5남 1녀 6분이 의사가 되셨고 그 중에 한 분은 국립병원장 메디칼 센터의 원장이 되셨고 또 차남은 부산의대 교수가 됐고 또 약사가 된 따님이 있고 법학자가 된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은 결국 나중에 서울대학교 총장이 되셔서 학생들을 기르는 일을 했습니다. 후손들이 100명이 훨씬 넘는데 한국과 미국 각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그 일로 섬기고 중요한 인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가정의 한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충성을 다했습니다. 하나님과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목숨까지 드렸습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기준으로 보면 성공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아버지의 충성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대대로 지키고 계십니다. 어떤 약속이에요? 출애굽기 20장 6절에 보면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수천 대 자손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푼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성공이란 단어를 우리 모두가 다 좋아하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의 목적이 성공과 깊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자신이 성공적인 인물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든지 아니면 우리 자녀손들이 성공하는 사람으로 좀 자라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분은 자수성가한 분이야 이렇게 얘기하면요, 얼굴 한번 다시 보고 또 그 이야기에 감동을 받곤 합니다. 여러분, 자수성가란 물려받은 재산이 하나도 없는데 자기 힘으로 가문을 일으키는 걸 말하잖아요. 한자어 그대로 자수, 내 손으로 가문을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이민자들이 꿈꿔온 아메리칸 드림도 결국은 자수성가와 연결된 거 아니에요? 미국에 오면 자수성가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민 보따리를 싸서 이 땅에 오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설교 시작에 나는 유계준 장로님과 같이 하나님 섬기기로 결단한 이번엔 연약한 여인의 이야기가 오늘 함께 읽은 이 여호수아의 본문이에요. 모세를 뒤이어서 지도자가 된 사람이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가 정탐꾼 두 사람을 파송했어요. 스파이 두 사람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면서 가나안 땅을 두루 살피되 그 중에 특별히 우리가 다음에 갈 여리고성을 좀 잘 살펴라 그렇게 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스파이가 여리고성에 들어갔는데 스파이는 어떻게 돼요? 남에게 띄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남에게 잘 띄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별로 의심하지 않는 곳에 찾아가서 묵기로 했는데 그곳이 몸을 파는 여인 라합의 집이었습니다. 근데 여리고 왕이요, 정보력이 탁월했던 것 같아요. 바로 이스라엘 정탐꾼이 자기네 성으로 들어왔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부하를 시켜서 라합에게 연락을 취했어요. 너를 찾아 네 집에 온 자를 내게로 넘겨라. 그리고 그 사람들은 이 지역을 정탐하러 온 스파이다 이렇게 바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몸을 파는 여인 라합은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는 어려운 행동을 했어요. 먼저 두 사람을 숨겨놓았습니다. 오늘 본문 6절에 보면 그 두 사람을 지붕으로 데리고 올라갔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지붕에 덮어놓았던 이 3대 수풀 속에다가 두 사람을 감추었습니다. 그리고 내려와서는 그 왕의 명령을 전달하는 군사들에게 이야기했어요. 그 사람이 우리에게 온 거는 맞습니다. 그들이 어디서 왔는지 누군지 저는 모릅니다. 그리고 어두워서 성문을 닫을 때쯤 떠났는데 어디로 갔는지도 모릅니다. 대신에 빨리 사람을 풀어서 쫓아가면 아마 잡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스파이들을 추격하는 군사들이요, 라합의 말을 듣고 요단강 쪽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성문이 닫혔어요. 여러분, 이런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적국을 위해서 스파이를 빼돌리면 그 나라의 반역죄에 해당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리고 왕한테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라합이 이런 엄청난 일을 한 이유가 그 다음에 보면 소개되어 있어요. 왜 이런 일을 했을까? 지붕에 오랫동안 숨어있던 정탐꾼들이 이제 잠들기 전에 라합이 지붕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9절 이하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어떤 일을 통해서 나왔는지, 또 어떻게 홍해물을 가르고 나왔는지 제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 오른쪽에 두 왕이랑 전쟁을 했는데 그 전쟁에서도 어떻게 이겼는지 제가 들었습니다. 그 11절에요. 이 여인 라합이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위로는 하늘에서 아래로는 땅 위에서 정말 당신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입니다. 이런 고백을 했어요. 라합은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적을 베푸는 그 현장에도 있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는 전해오는 소식을 들었을 뿐이에요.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섬기는 그 하나님이 정말 참된 하나님입니다 하는 것을 고백했어요. 이 시간 우리 잠깐 우리 교회 새신자 되셨고 세례받은 지 2달 정도 되신 우리 여자 성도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전도 대행진 때 친구 성정희 집사의 인도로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된 김혜신입니다. 저는 아주 어릴 적 한국에서 크리스마스에 교회에 가면 빵과 과자를 준다기에 크리스마스 전후로 교회에 다닌 적도 있고, 이 교회가 chino hills로 옮기기 전 4, 5년 전쯤에 로렌하이츠에 있을 때 7개월 정도 등록도 안 한 채 그냥저냥 왔다 갔다 하기만 했었고, 그마저도 그만둔 채 지내고 있었어요. 그동안 친구들이 교회에 가자고 여러 번 권유하기도 했지만 귀등으로 흘려듣기만 했었는데, 작년에 친구가 4번만 같이 나가보자는 권유에 그래 한번 가보자 하는 마음이 들어서 오기 시작했는데, 일단 와보니 여러분들께서 친절히 대해주시고 신경도 많이 써주시고 목사님 설교도 듣기 좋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3주 만에 등록을 했는데, 하고 나니 전에 잠깐 다닐 적에는 그냥 손님 같은 마음으로 다녔었는데 새 신자 등록을 하고 나니 우리 교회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등록을 하고 나니 친구가 성경책을 선물로 줘서 읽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시작을 했는데 너무나도 어려운 말들도 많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많아서 공부해야겠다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새가족 교육과 양육 1단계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1월에는 세례도 받았습니다. 지금은 양육 2단계 교육과 커피 브레이크에도 참여하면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작지만 부엌에서 쌀 씻기 봉사도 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일들이 1년도 안 된 사이에 일어났다는 것이 신기하기도 하지만 모든 것이 전도 대행진 때 우리 교인들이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신 덕분에 이 자리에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아직 모든 것이 서투르고 기도하는 것도 잊어버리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동안 저를 위해서 관심 가져주신 목사님, 새 가족부 바나바 이길순 집사님, 저를 전도해준 성정희 집사님, 그리고 구역 식구들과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저 또한 주위에 하나님을 모르는 분들을 위해 전도에 힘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빵이랑 과자 준다 그래서 교회 가셨다니까 여전히 빵과 과자는 지금도 옛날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비하신 준비하신 친구를 혹은 신자를 구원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합니다. 교회 만약에 우리 김혜신 선생님 몇 달 나오시다가 그냥 안 나오셨는데 우리 성정희 집사님이 완전히 포기하셨다고 하면 지금 이 시간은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사람으로 믿고 끈질기게 기도하고 또 기도 부탁을 하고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우리 교회 식구로 함께 신앙생활하는 자리에까지 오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을 심판하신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을 믿었어요. 그리고 이 정탐꾼들에게 여리고성에 들어갈 때 자신의 집안을 좀 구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렇게 한 내용이 13절에 나오는데요. 내 부모와 형제들과 그들에게 속한 모두를 좀 살려주시고 죽지 않도록 우리의 생명을 건져주십시오. 간절히 청했어요. 그랬더니 이스라엘에서 온 이 스파이들이 약속을 했습니다. 14절에 우리가 목숨을 내놓고라도 약속한 것은 지키겠습니다. 우리가 한 일을 어느 누구에도 이 스파이 활동을 일러 바치지만 않는다고 하면 주님께서 우리가 이 땅을 주실 때 우리는 친절과 성실을 다해서 여러분을 대하겠습니다. 그리고 라합과 그 가족을 구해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18절에 보면 어떻게 약속을 하면 여기 붉은색 줄, 홍색 줄이 있는데 우리가 이 땅으로 쳐들어올 때에 당신이 우리를 달아내려서 피하게 만들었던 이 창문 밑에다가 홍색 줄을 이렇게 매달아 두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아버지, 어머니, 오빠들, 당신의 집안 식구들 다 당신 집안으로 모여 있으십시오. 혹시 문 밖으로 나가서 이 군사들에게 죽는 것은 우리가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신 집안에 있는 경우에 우리 군사들이 잘못해서 당신 집안에 있는 사람 해치면은 우리가 책임을 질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두 정탐꾼은 이 라합 여인의 피하게 만든 창문으로 날아서 산으로 도망갔다가 결국은 피해서 숨어 있다가 다시 여호수아에게로 갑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다 해서 그 요단강을 기적으로 건넜습니다. 물이 흘러내려오다 멈추고 마른 땅같이 건너서 요단강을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맞닥뜨린 성이 여리고성이에요. 여리고성을 나갔을 때 성경은 이스라엘의 전투력이 막강해서 승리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호수아 6장 22절에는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어요. 그 나팔 소리를 듣고 백성이 일제히 큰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랬더니 성벽이 무너져 내렸어요. 여러분 혹시 생각이 얼마나 소리를 크게 하면 성벽이 무너져 내리겠습니까? 그렇게 하실 수 있으세요? 그 얘기는 뭡니까? 사람의 소리로 무너지지 않잖아요. 그 얘기는 하나님이 성벽을 무너뜨렸다 그런 말씀 아닙니까? 이제 그 안에 들어가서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진멸시켰습니다. 그렇지만 여호수아가 불렀어요. 정탐하러 들어갔던 두 젊은이 스파이를 불렀습니다. 6장 22절에 그 당신들이 말한 그 창녀의 집으로 들어가서 너희가 맹세한 대로 그 여인 라합과 그에게 딸린 모든 사람을 그곳에서 데리고 나오너라. 이 정탐꾼들이 그 집을 찾아서 붉은 줄이 메어져 있는 그 집을 찾아 들어가서 거기에 모이는 라합, 그의 아버지, 오빠들, 어머니, 식구들, 딸린 식구들을 다 데리고 이스라엘 진 밖으로 갔습니다. 안전한 곳으로 피신시켰어요. 여러분, 지난주에 바울과 그 일행이 지금의 그리스 북쪽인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에 갔습니다. 거기에 강가에 가서 일단의 여인들에게 말씀을 나누었더니 그 중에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그 말씀을 듣고 예수를 믿었습니다. 본인만 믿은 게 아니라 집안 식구들도 믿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집안 식구들이 다 세례를 받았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예비해 놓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여호수아에는 라합이라는 여인이 나오는데요. 이 라합이라는 여인, 하나님이 그 마음을 예비해 놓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도록 그렇게 한 분이에요. 그리고 그와 그 가족이 죽음으로부터 건짐을 받았습니다. 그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이 가진 믿음을 하나님이 귀히 보셨어요. 여리고 왕이 명령해서 스파이 내놓으라고 그럴 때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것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가 하나님을 믿을 때 건짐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어디를 가든지요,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이 준비하고 예비시켜 놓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비신자 이름을 적어낼 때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기 그 예비신자 작성서에 보면 주님 제가 이 영혼을 반드시 전도하겠습니다 썼는데 사실은 표현이 좀 잘못된 거예요. 제가 이 영혼을 하나님께 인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 전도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전도 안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거 가지고 제가 여러분은 뭐라고 그러더니 하나님 뭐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께 맡기면 그 다음에 예비시켜 준비시킨 사람들을 하나님이 시간이 따라서 건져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들을 놓고 기도하는 거죠. 라합은요, 라합이란 이름이 나올 때마다 앞에 창녀 라합 이렇게 나와요. 몸을 파는 여인이라고 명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사회에서 전혀 인정받을 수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았어요. 그리고 자신의 생명이 위험한 것을 무릅쓰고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숨겨 주었습니다. 이 여인을요, 이 신약 성경은 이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11장 31절에 믿음으로 창녀 라합은 by faith, 믿음으로 그렇게 했어요. 정탐꾼들을 호의로 영접해 주어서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과 함께 망하지 않았다. 그는 믿음으로 해가지고 망하지 않았다, 죽지 않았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건져내셨습니다. 홍해를 기적으로 가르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을 고백했어요. 우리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용어로 바꾸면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다 덮어쓰시고 죄가 우리 대신 죄가 되셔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우리가 믿기만 하면 우리의 죄가 용서 안 받고 영원히 삽니다. 죽음이란 걸 통해서 이 땅을 마감하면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삶을 들어갑니다. 그런 고백을 한 거나 같아요. 하나님 말씀 곳곳에 라합 앞에 창녀란 이름, 몸을 파는 여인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것은 그 여인을 비하하는 의도가 아닙니다. 그 당시의 사람으로는 전혀 인정받을 수 없는 사람을 하나님이 건져내셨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이에요. 이렇게 라합과 그 가족이요, 유일하게 여리고성에서 살아남은 사람, 그 사람들밖에 없어요. 그러면 어떤 게 성공입니까? 다른 사람은 다 총, 칼, 창에 죽었는데 그 가족들만 살아났어요. 전쟁에서. 굉장한 성공 아닙니까? 그뿐이 아니에요. 신약성경 마태복음 1장은 예수님의 족보가 쭉 나오는데 1장 5절에 라합의 이름이 나와요. 그 남편의 이름, 유대인 남편의 이름은 살몬이라고 하는 남편을 주셨어요. 거기서 낳은 아들이 보아스인데요. 그 보아스가 누구냐면 다윗 왕의 할아버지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족보를 따지면 라합은 다윗 왕의 증조 할머니가 됩니다. 그리고 그 족보에서 인류를 구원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십니다. 그것만한 성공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설교 초두에 말씀드린 유계준 장로님, 신앙을 지키다가 공산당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 당대로 보면 너무 힘든 삶을 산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고백한 그 가문을 그대로 놔두지 않으셨습니다. 육남 이녀의 삶, 팔남매의 가정에 하나님의 손으로 놀라운 축복을 내려주셨고 지금도 내려주고 계십니다. 라합, 비천한 여인이었습니다. 손가락질 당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자수성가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 손으로 가문을 일으킬 만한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믿는 신앙 하나 바라보고 그 집안에서 여리고 성 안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가정이 라합과 그 가족이에요. 그리고 육신으로는 예수님 족보에 들어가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축복하는 유명한 가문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손으로 가문을 일으킨 자수성가한 사람, 그렇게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그렇게 되면 귀한 일이지만 그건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예수님 믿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손으로 내리시는 축복으로 이루어지는 자수성가에 대비되는 말을 한다고 쓴다고 하면 신수성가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손으로 이루시는 가정, 하나님의 손으로 복을 내리시는 가정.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교회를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세상에서 소금과 빛이 되는 삶을 사시면 하나님이 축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기도할 때 오늘은 우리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려고 합니다. 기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속으로 기도할 수도 있고 조그맣게 기도할 수도 있고 소리를 내어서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 앞에 중요한 기도 제목을 아를 때 크라이 아웃, 여러분 하나님 앞에 토해놓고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그랬는데 이 시간에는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집안을, 저와 우리 자손들을 하나님의 손으로 복을 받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지혜와 우리 공부 많이 한 것, 우리 비즈니스 많이 한 이런 것으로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리시는 우리 가정, 정말 신수성가를 이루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는 저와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 자녀들, 자녀, 손자, 손녀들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우리 소리를 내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 인간의 힘으로, 노력으로, 우리 지혜로, 우리 머리로, 우리 가진 재력으로 이 땅에서 자수성가해 보기를 원하고 잘 살아보기를 원하고 편안한 생활하기를 바라는 것이 우리의 심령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러나 오늘 라합을 보고 유계준 장로님을 보면서 이 땅에서는 별 볼일 없는 사람이었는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하나님이 그 가문을 세우시면, 하나님의 손으로 축복하시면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한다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손이 아닌 하나님의 손으로 복을 누리는 한 가정 한 가정이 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그것을 놓고 주님 앞에 구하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